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성맞춤 주간뉴스입니다. 연중 초미세먼지 농도가 가장 높은 3월을 맞아 안성시가 초미세먼지 저감에 행정력을 집중합니다. 시민 여러분께서도 고농도 미세먼지 대응 요령에 따라 행동해 주시고 영농 폐기물 불법 소각 금지 등 미세먼지 줄이기에 적극 동참해 주시길 바라며 안성맞춤 주간뉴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안성시는 올여름 폭염, 폭우 등 자연재난으로 인한 피해를 막기 위해 관계기관들과 함께 사전 대응에 나섰습니다. 시는 관계 공무원, 지역 자율방재단원, 주민들과 함께 안성 일대 여름철 재해 발생 시 인명피해 우려 지역을 찾아 재해 예방 사업 추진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점검 장소는 침수감지 알람장치 설치 장소 및 둔치 주차장, 태양광 발전소 3곳입니다. 침수감지 알람장치는 여름철 침수 지역을 신속히 파악하고 대처해 반지하주택 거주자의 인명피해 예방을 목적으로 설치한 알람시설로 폭우로 인한 지하 공간의 침수 시 관리자 및 거주자, 집주인에게 문자가 송신되며 침수 위치가 지도상에 표시돼 침수 지역을 신속하게 파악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시는 안성천 둔치 주차장, 태양광 발전소 등 인명피해 우려 지역에 대한 관리체계 구축과 면밀한 현장 점검으로 자연재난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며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할 계획입니다. 안성시는 미래 세대를 위한 교육 환경 개선을 위해 지난 18일 본청 대회의실에서 우리가 꿈꾸는 안성의 미래를 주제로 안성시 교육 브랜드 구상 원탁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지역 특색에 맞는 교육 브랜드를 창출하기 위한 첫걸음으로 부서별 시청 공무원, 교육지원청 공무원, 관내 교육인 등이 함께 모여 안성시 교육 브랜드 비전과 가치를 공유하고 차별화된 추진 방향을 정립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이날 일부 행사로 시 교육 현황 및 브랜드 출시의 필요성에 대한 전문가 강연이 진행된 가운데 2부에서는 토론자들이 직접 참여해 시 교육 목표와 구체적인 실천 과제, 브랜드 네이밍 수립 등 주제별 논의와 의견 수렴이 이어졌습니다. 안성시는 앞으로 미래 세대를 위한 교육 여건 개선을 위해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는 한편 이번 토론회를 토대로 교육 브랜드에 대한 추진 방향과 세부적인 추진 계획 수립을 위해 학부모, 학생 대표 등이 모인 포럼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안성시는 29일부터 저소득층 무상교통 지원 사업을 시행해 무상교통 지원 대상을 6세에서 64세까지의 저소득층으로 확대합니다.
시는 시민의 이동권 보장을 통한 삶의 질 향상과 대중교통의 활성화를 위해 전 시민을 대상으로 단계적으로 무상교통을 추진하고 있으며 지난 2023년 4월 65세 이상 어르신 무상교통을 시행한 데 이어 10월에는 저소득층 어르신까지 확대해 교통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번 안성시 저소득층 무상교통 지원 사업의 대상은 안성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6세에서 64세까지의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 등 저소득층 시민으로 월 80회까지 안성 관내를 통행하는 시내버스 이용비를 지원합니다. 저소득층 무상교통 신청은 29일부터 가능하며 안성시 무상교통 누리집에서 회원 가입 후 카드를 신청하면 우편으로 발송됩니다. 다음은 우리 지역의 명소를 한눈에 살펴보는 시간, 지금 안성은입니다. 다음은 안성맞춤 포토뉴스입니다. 안성시는 농민기본소득 지급을 위한 신청을 받습니다. 대상은 안성시에 최근 연속 2년 또는 비연속 5년간 주소를 두고 거주하면서 1년 이상 실제로 농업 생산에 종사한 농민입니다. 신청은 4월 19일까지 농민기본소득 통합지원센터에서 온라인으로 하거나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현장 접수하면 됩니다. 대상자로 확정되면 6월 말에 6개월분인 30만 원을 지역화폐로 지급받게 되며 지급 후 180일 이내에 사용해야 합니다. 안성시는 올해 1월 자동차세 연납 할인 혜택을 받지 못한 시민들을 위해 자동차세 연납 신청을 받습니다. 자동차세 연납 신청은 분기별로 이루어지며 이달에 신청하면 1년 세액의 3.75%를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4월 1일까지며 시청 세정과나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에 전화나 방문 신청, 위택스를 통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안성맞춤 알림 게시판입니다.
안성시는 노동인권 보호와 건전한 노동환경 정착을 위해 무료 노동법률 상담실을 운영합니다. 관내 30인 이하 사업장과 청년 근로자 및 일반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이용 바라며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